오늘도 평화로운 날씨입니다. 쾌청한 하늘에 따스한 볕이 쏟아졌는데요. 반면 동해안 지방에는 비구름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퇴근길 무렵 영동을 시작으로 차츰 그 밖에 동해안 지방에 비가 내릴 텐데요. 모레까지 영동에 최고 40mm, 경북 동해안 지방에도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. 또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경기 남부와 충남 북부 지역에는 짙은 안개로 인한 이슬비가 살짝 내릴 수 있겠습니다. 내일도 낮 동안에는 온화하겠습니다. 내일 한낮에 서울이 19도, 광주가 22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단 해가 지고 나면 금세 쌀쌀해집니다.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전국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. 동해안 지역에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9도, 광주와 대구도 9도로 출발하겠고요. 낮 기온은 서울이 19도, 청주 20도, 대구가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맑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